재훈아!
엄마? 엄마, 아빠, 여긴 어떻게 알고 왔는데?
네 인스타 보면 다 안다 이가. 아이고, 상경애가 고생하더만 이제서 빛을 보네. 아이고.
어머니, 우리 감독님입니다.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아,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엄마 어디 간?
조감독 여기 의자 일단 두 개만 놔드려.
잠시만요. 여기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아, 어떡해요.
아, 예, 거기 삼촌 딸인데. 잠깐만, 잠깐만. 다 같이 오셨나봐요.
아, 예, 다 같이 왔습니다.
어떻게?
감독님, 어떡해요?
추배우, 추배우, 추배우. <laughs> 잠깐만 나와봐. <laughs> 추배우,
이 사람 여기 특파인가 보네.
아이고, 저희는 방해하는 게 저기 멀리 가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아, 그러면 저기 가서 이렇게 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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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엔지.
추배우 잘한다. 감독님 못한다.
아니, 아까부터 저분들이.
자, 다시.
감독님 빈티.
웬일로 조용하지?
한잔 따라 주이소 마.
아, 제가 따라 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예. 아유.
됐습니다.
그냥 화면 채우기용이 아닙니다. 그 표정, 손짓, 옷차림까지 모든 게 다 배우들을 위해서. 이 배우들이 꽃이라면 우리 보조 출연은 꽃잎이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가 꽃이라면 우리는 꽃잎. 우리 꽃 한번 피워보입시다.
배우는 꽃, 보조 출연은 꽃잎! 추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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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배우!
홍천 짠막걸리.